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비에스 보훈방송 뉴스캐스터 박종길입니다. 여러분, 성탄절 오늘 잘 보내셨습니까? 그리고 세계의 평화와 행복을 전하는 그런 성스러운 날이 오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역시 시청자 여러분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모든 꿈과 사랑이 소망이 이루어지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희망찬 연말 연시가 되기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진실로 진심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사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 국가보훈부가 여러분 뭐 잘 알다시피 야심차게 그 밀어붙인, 예, 여러분 이 보훈사업, 모두의 보훈에 대한 첫 작품, 이것이 여러분들 세븐일레븐을 사업자 선정 일 호로 여러분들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보훈부 이 세븐일레븐 선정을 방송을 하면서 강남의 세븐일레븐도 갔고 광화문대, 광화문 쪽에 세븐일레븐도 갔고 또 제가 살고 있는 세븐일레븐 동네 세 군데도 제가 갔는데 제가 앱을 깔았어요. 근데 세븐일레븐 그 매장 자체에서 이걸 몰라요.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앱을 깔은 걸 가지고 가서 제가 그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러네요. 그리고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고 이 과자 몇 봉지를 산 적이 있어요. 또 아주 영세해요. 전부 구멍가게 수준인데 그렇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왜 그렇게 우리 국가보훈부에서 참 이 뭐라 그럴까요? 그 서둘렀는지, 응? 좀 차분하고 치밀하게 안 하셨는지 참 이거에 대해서 매우 의문점을 제가 보낼 수밖에 없어서 오늘은 세븐일레븐의 여러분들 문제점을 낱낱이 제가 지적을 해 올리려고 그럽니다.
이게 지금 말이죠. 뭐의 문제냐면 전혀 홍보가 안 돼 있어요. 제가 그 명동에서도 가봐도 몰라요. 어? 뭐 이런 게 있어? 이렇게 처음 듣는데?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훈부가 이 문제를 재고를 해야 돼야 될 뿐만 아니라 홍보를 해야 되는데 왜, 왜 이게 실패할 확률이 높은가를 지적을 해서 보훈부에 제가 건의를 할 작정입니다. 세븐일레븐과 국가보훈부가 협력하여 진행 중인 모두의 보훈 캠페인은 국가유공자에 대한 예우와 기부문화 확산을 목적으로 하는 사실상 목적과 취지는 매우 좋습니다. 그런 프로젝트가 맞아요. 근데 이게 이제 실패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적을 제가 하는 거예요. 의도는 좋은데, 의도는 매우 좋은데 이게 전혀 알려지지 않았어요. 홍보 부족으로 인해서 대중인지도가 이건 거의 다 몰라요. 우리 국가 유공자들 자체도 몰라. 아우, 세븐일레븐 가면 십오 퍼센트 할인 받는다. 이거 자체도 몰라. 나같이 방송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걸 관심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뭐예요? 인지도가 매우 낮다. 인지도가 형편없이 여러분들 낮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제가 이제 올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매장을 이렇게 찾아가서 보면 말이에요. 편의점은 여러분 많잖아요. 세븐일레븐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근데 제가 사는 이 동네도 세븐일레븐이 딱 두 군데 있더라고. 두 군데. 두 군데 가서 보니까 아르바이트로 나온 학, 그 젊은 그 소위 아르바이트생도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러지 이제 이게 저도 이제 앱을 깔아서 그걸 보여주고 회원 그걸 보여주고 국가유공자 그 여러분들 이 큐알 코드를 찍어서 제가 두 번 이제 할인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편의점이 워낙 많고 광고물과 신상품 홍보물이 부착되는 공간인데 보훈 보자도 안 들어가 있어요. 뭐 우리 모두 하다못해 이걸 좀 말이지 스티커라도 좀 만들어서 하든지 아니면 이거 세븐일레븐에 말이야 업주들을 불러서 뭐 스티커를 하나 붙여도 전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응? 이거 내, 내가 보기엔 굉장히 실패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 모두의 보훈 관련 홍보물이 상품 매대나 계산대 근처의 다른 상업적 광고에 묻히는 경향이, 묻히는 경향이 아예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고객 상, 고객의 상품을 집었을 때 이것이 기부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즉각적으로 알 수 있는 디자인, 패키지도 없어요. 패키지도 없고 디자인도 없다. 전용 매대가 부족하다. 전용 매대가. 하다못해 예, 모두의 보훈을 위한 이, 이거, 이거라든가 국가 유공자 이 매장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안 됐어요. 그 다음에 디지털 마케팅의 타겟팅이 미흡합니다. 이게 뭐 타겟, 타겟팅이 형편없어요. 이게 단순히 공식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올리는 수준에 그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아쉽습니다. 국가보훈부에서, 국가보훈부에서 국가보훈부만 알면 뭐 합니까? 국가 공무원들이 아이고 우리 이렇게 하고 있어. 우리 모두의 보훈을 세븐일레븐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에요. 최근 유행하는 챌린지나 숏폼, 이 컨텐츠 등을 활용한 참여형 이벤트가 부족하여 젊은 층의 유입을 끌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쓸쓸해요. 사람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요새 앱 전성시대 아니에요. 활용도가 앱 활용도도 저조하고 세븐일레븐 전용 앱 내에서 모두의 보훈 관련 혜택이나 기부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어렵, 실시간 확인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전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스토리텔링이 전혀 없습니다. 이 상품을 사면 기부가 됩니다 라는 식의 홍보는 소비자에게 감동을 줄 수가 없잖아요. 누구에게 어떻게 기분이 되고 이것이 이게 뭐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냥 이 국가 그 보훈부에서 이거 그냥 우리 모두의 보훈을 이 세븐일레븐을 통해서 하고 있다. 이런 정도. 그러니까 이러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를 자화자찬하는 꼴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 그 다음에 뭐가 이제 문제가 되느냐 하면요. 호국보훈에 닮은 일회성 이미지로 반짝 홍보를 집중했고 연중 지속적인 캠페인으로 인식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 유월달이 언젠데요. 응? 그것이 이어지지도 않, 않고 있단 말이죠. 이거요. 제가 보건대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다. 제가 판단하건대 그렇습니다.
소비자가 어이 세븐일레븐에 가면 모두의 보훈 이 국가 유공자들에게 이게 기부가 된대. 우리가 사면 어, 모르잖아요. 국가 유공자 자체도 몰라. 본인들도 몰라. 그러니 다른 사람이 어떻게 알겠느냐고. 그 다음에 보훈 관련 상품 구매 시 적립금을 두 배로 주거나 참여 인증 시 제공되는 경품 등 소비자 체감형 이벤트, 이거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 세븐일레븐과 지금 현재 우리 국가보훈부의 모두의 보훈, 이거는 실패작이다. 시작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개선책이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제가 방송하는 거예요. 저도 이 세븐일레븐이 여러분 보훈부 사업 선정제로 방송을 했던 사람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내가 산 도시락 하나하나가 보훈 가족에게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이거 피드백도 안 하잖아요. 지금 피드백 안 하고 있잖아요. 피드백을 받는 프로세스가 없고 지속적인 참여도 유도할 수가 없어요. 이건 실패 확률이 불을 보듯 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제가 이제 이 개선 방안에 대해서 제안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기부를 하게 되면 국가 유공자에게 이러이러한 혜택이 가고 이것이 모두의, 모두의 보훈을 실천하는 그런 기부 문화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다. 이걸 하라는 거예요. 이거 왜 안 합니까? 이거. 어? 아니 했어. 언제? 유월 달에 했어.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정말. 어? 그 기부의 사각화와 참여의 재미가 전혀 연결되어 있지 않고 결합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장 입구에 기부 현황을 보여주는 기부 온도계를 설치하거나 그렇잖아요. 아, 여러분 구세군 냄비가 왜 이 추운 겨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근데 툭! 이거 모두의 보훈을 우리 세븐일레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십오 퍼센트 할인해주면 이거 많이 팔릴 거야. 이런 안일무사주의의 모두의, 모두의 보훈을 실천하는 국가보훈부, 이거 이런 보훈 정치 하지 마세요. 그 왜 합니까?
그래서 어? 이 보훈 캐릭터를 활용한 굿즈 마케팅을 강화하라. 무슨 마케팅? 굿즈 마케팅. 이와 관련해서 세븐일레븐이 시행하면 좋을 것 같은 구체적인 홍보 아이디어나 마케팅 전략을 한 번쯤이라도 세븐일레븐 사업자들을 불러놓고 교육을 했거나 홍보를 했거나 어? 이런 것을 말이야 전혀 하지도 않고 그냥 홍보 비슷하게 유월달에 하고 아이고 그래고 맡긴 거예요. 이거 보훈정책 실패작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요, 제가 아주 그 실망을 금치 못한 것이 세븐일레븐 상점 자체도 국가유공자 협약 사실을 모른다는 겁니다. 새로운 대책이 절대 필요합니다. 구체적 대책 마련에 대해서 내가 보훈부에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 이런 얘기예요. 국가유공자분들의 혜택을 받지 못하거나 당혹스러운 상황을 겪는 것은 매우 심각하고 또 여러분 실망적인 사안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세븐일레븐이 모두의 보훈마켓 일 호 참여자로 선정되어 십오 퍼센트 할인 서비스를 시작했음에도 현장 점주와 아르바이트생이 이를 모른다는 것은 시스템 결함이에요. 그럼 보훈부가 이거 툭 던져놓고 어? 그리고 그냥 수수방관하자는 입장밖에 안 되잖아요. 예? 이런 보훈정책, 이건 모두의 보훈이 아니에요. 어떻게 이게 모두의 보훈이 되겠습니까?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보훈정책이 모두의 보훈이에요. 이건 아니잖아요. 단순한 홍보물 부착을 넘어서 현장에서 바로 작동하는 구체적인 네 가지를 제가 조금 제안을 하려고 그래요, 오늘. 뭐냐? 결제 단말기 피오에스죠. 시스템 강제 알림 및 자동화. 이게 뭔 얘기냐? 현장 근무자가 교육 내용을 잊더라도 시스템의 이를 보완해야 합니다. 그래서 매일 교대 시간 혹은 첫 로그인 시 이게 결제 단말기 화면에 보훈마켓의 할인 방법, 뭐 이게 큐알코드 스캔 절차 등, 이게 제가 가지고 했어요. 십오 퍼센트 할인을 두 번 받았는데.
예? 할인 방법. 어? 이걸 팝업으로 띄워 확인 버튼을 눌러야만 결제가 가능하도록 설정한다. 이거요, 우리 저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거 지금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겠어요. 앱 깔아가지고요. 어? 전용 hotkey 생성. 복잡한 메뉴 대신 피오에스 메인 화면에 보훈 할인 버튼을 별도로 만들어 유공자분이 앱을 제시했을 때 즉각 대응할 수 있게 해야 돼요. 지금은요, 이게 앱을 깔아가지고 내가 이 국가 그 저 유공자 신분증 내밀고 그걸 갖다가 이 큐알코드를 대야지 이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경영주 전용 에이아이 챗봇, 챗봇, 이 지피티 분이 활용 교육 강화. 이거는 내가 보기에 전혀, 전혀 안 돼 있어요. 전혀. 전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명동에서 이걸 알려줘가지고 했다니까. 응? 세븐일레븐이 운영 중인 에이아이 챗봇 시스템을 현장 매뉴얼 확인용으로 적극 활용해야 되고요. 또 여기서 보완해야 될 점은 음성 가이드를 도입해서 점주가 보훈 할인 어떻게 해? 라고 물으면 즉시 음성과 이미지로 결제 순서를 알려주는 기능을 전면 배치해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말이지, 여기에다가 뭘 또 하면 좋으냐. 가맹점주 전용 앱에서 보훈협약 관련 퀴즈를 풀면 물류비 할인이나 폐기 지원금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자발적인 숙지를 유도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협약 사실을 모르는 이유 중 하나는 점주 입장에서 이것이 나의 일이 아닌 본사의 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 거 있어요? 아, 이거 모르는데요? 처음인데요? 아, 이런다고 지금. 이거는 세븐일레븐 전국 어느 매장에 가도 이 얘기가 다 나와. 아이고, 까마득하게 모르는데 이러고 있단 말이지. 이게 무슨 모두의 보훈입니까? 어? 협약에 동참하는 매장 입구에 공식 인증 현판을 부착하여 이런 것도 안 했어. 야, 이거 보훈부 이거 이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이거. 안 했다고 이게. 응? 아, 점주에게 자부심을, 아유, 우리 국가유공자가 이런 혜택을 주는 우린 매장이야. 아, 그러면 정말로 우리 보훈단체 많잖아요. 보훈단체가 이걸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응? 그래가지고 어? 점주에게 자부심도 느끼게 하고 긍지도 느끼게 하고, 아, 이런 거를 말이지 좀 이렇게 제도적으로 준비를 했어야지. 툭! 뭐 사업자 일 호 선정? 그리고 말이지 뭐 보훈부 말이지 공지나 하고 이래가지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이거.
그리고 아이 우수가맹점 어 이거 해가지고 이 포상도 하고 말이지. 그래가지고 어, 우수보훈 점포 선정해서 어, 보훈부 장관 표창이나 본사 차원의 혜택을 제공하는 것. 나 이거 뭐, 얘 이것도 안 하고 그냥 한 거야, 이거 보훈부. 그리고 이제 각 구역을 담당하는 본사 직원이 핵심, 성과 지표가 가맹점의 보훈 캠페인의 숙지 여부를 포함시켜 현장 교육. 좋은 취지의 정책이 현장의 무관심으로 인해 유공자분들께 상처가 돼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상처를 줄 것이 뻔할, 뻔하다. 뻔하다. 자, 제가 세븐일레븐에도 가서 당부를 했어요. 참 이거 하면 아니 근데 이거 매장에 말이지 보훈 보자도 없어. 어? 어, 이 뭐 보훈부 뭐 이 저 사업자 선정 이, 이것도 없고 말이야. 근데 왜, 왜 이런 사업을 내가 보훈부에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실적 쌓기 하는 겁니까 보훈부? 그래서 이 본사가 이 문제를 인지하고 실질적인 시스템 개선에 나서도록 고객센터나 본사 공식 채널을 이용해 구체적인 현장 방문했던 지명 등과 함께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전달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지금 현재로 봐서는 우리 국가보훈부가 너무 안일 무사주의로 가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말이지 보훈부가 이재명 정부 들어서 육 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그러면 이 보훈 정책이 뭐가 돼요? 섬김 보훈 정책이 돼야 되고 존경 보훈 정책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 세븐일레븐의 사업자 선정 모두의 보훈도 국가 유공자를 보살피기 위해서 선정을 한 보훈부의 일 호 사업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여러분 정말 매우 실패할 확률이 크다고 하는 점을 오늘 제가 지적을 해 올리면서 근본적으로 변화된 그리고 시스템 개선을 요구하는 그런 보훈부가 점검해야 됩니다. 복구해야 됩니다. 복귀, 복구 아니에요. 복귀, 복귀해야 됩니다. 이거 아직 저 이 국가보훈부의 이 지금 이 담당 이 도대체 주무부처가 어딘지 이걸 좀 알아서 저도 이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국가보훈부가 야심차게 선정했던 세븐일레븐의 여러분 국가유공자 십오 퍼센트 할인 사업은 이대로 가면 불을 보듯 뻔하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께 보고를 드리면서 국가보훈부는 세븐일레븐의 사업 현장 그리고 정말 홍보를 유월 달에 반짝 한 거 이거 가지고 기억할 수 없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보훈정책은 정말 꼼꼼하게 챙기고 보훈정책은 정말 국가 유공자를 위한 보훈정책으로 거듭날 것을 촉구하는 박종길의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십오일 성탄절 좋은 밤, 좋은 행복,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